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코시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스키비버스이고요. 이제 전에 이름은 스키비버스였지만 이제 지금 새롭게 변형이 되면서 토일렛버스로 바뀐, 이제 아무튼 토일렛버스에서 이제 퀘스트에서 이제 그 PC 이제 타이탄 컴퓨터맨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빨리 얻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 이제 영상을 이렇게 켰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퀘스트 바로 하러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필요한 캐릭터들은 이제 플런저맨이랑 다크스피커맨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여기서 다크스피커맨으로 변신하고, 그 다음에 여기로 쭉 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데 여기 위로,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컴퓨터는 E를 눌러가지고 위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이제 모바일로는 따로 올라가는 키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올라온 다음에 플런저맨이나 다크스피커맨으로 변신하셔가지고 앞으로 쭉 가줍니다. 자, 앞으로 쭉 가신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줄 거거든요. 아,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오토마우스가 필요하고요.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전에 이름이 스키비버스 때 이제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은 그 영상에다가 이제 까는 방법을 거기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에다가 이제 그 영상 이제 이름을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아무튼 여기로 오신 다음에, 자, 이제 오토마우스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시작하기를 E를 꾹 눌러가지고 이제 바로 오토마우스를 켜줍니다. 이렇게 켜가지고 아무렇게나 막 터치하다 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잠깐만, 아, 쉣. 이렇게 막 안 될 때가 있고 될 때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를 완료했을 겁니다. 저는 이제 실수를 했지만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첫 번째를 이렇게 완료하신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다시 여기로 가야 되거든요. 두 번째도 이제 플런저맨으로 다시 변신하고 나서, 자, 두 번째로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다시 올라가고 여기로 가서 이제 이번에는 자, 여기로 가줄 겁니다. 여기. 자, 여기로 가주신 다음에 자, 앞으로 쭉 갈 거거든요. 자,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자, 여기서 앞으로 쭉 가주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쭉 가주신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기로 오셔서 이제 이거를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퀘스트가 완료되고요.
야,
오케이, 이렇게 완료가 됐고요. 자, 이제 세 번째를 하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는 다시 여기로 이 맵으로 다시 오시고 다음에 이제 다크 스피커맨을 다시 할게요.
세 번째.
다크 스피커맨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E를 누르거나 아니면 모바일에서는 이제 어떤 버튼을 눌러가지고 위로 올라가게 만들고 다음에 이제 벙커로 들어갑니다.
맞아요.
다시. 자, 여기서 다시 이제 플런저 카메라맨 소녀로 변신한 다음에 다시 거기로 가야 되거든요. 자, 이제 세 번째로 갈 겁니다. 세 번째. 자, 이제 여기로 다시 들어간 다음에 이제 여기로 갈 거거든요. 오른쪽. 자, 오른쪽으로 가서 자, 앞으로 쭉 가줍니다.
오른쪽으로 가서
앞으로 쭉 가주신다. 아니, 잠깐만. 여기가 아니라 자, 여기거든요. 자, 여기. 잠깐 헷갈렸네요. 자, 여기로 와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로 가줍니다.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는, 자, 이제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은 이제 세 번째 전등을 이제 전등같이 생긴 걸 이제 얻으시게 됩니다.
음,
이거를 이제 얻으신 다음에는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시 이제 맵으로 다시 순간이동해가지고 다크 스피커맨 다시 가도록 할게요. 자, 간 다음에 다시 제트팩 키고 이제 다시 벙커로 가줄 겁니다.
음, 저,
자, 벙커로 가고 여기서 다시 저는 플런저맨으로 변신할게요.
토일렛이 어디?
자, 그래서 앞으로 쭉 가서 이제 다시 오른쪽으로 갈 거고요. 이제 여기 벙커로 오는 게 진짜 퀘스트에 엄청 많아가지고 자, 여기로 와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왼쪽으로 갈 겁니다. 왼쪽. 자, 왼쪽으로 가신 다음에 계단으로 다시 올라가서 그다음에 여기로 다시 가줄 거거든요. 여기. 자, 여기로 다시 가서 이제 내려가 주면 됩니다.
무섭다.
자, 여기로 내려가고 나서 아까 거기 두 번째 퀘스트 할 때 거기로 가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거기를 지나칠 겁니다. 자, 거기를 지나가지고 자, 여기를 갈 거거든요. 자, 여기를 간 다음에 가서 가고 가고 가면은 이제 엄청 큰, 이제 엄청 긴 이제 이런 길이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서는 그냥 아무 캐릭터로 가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인피니티 에이전트로 하도록 할게요. 이제 점점 빨라지거든요. 이야, 정말 안 빨라지는데?
아무튼 이제 앞으로 쭉 가면은 이제 도착을 이제 곧 있으면 할 겁니다. 또 도착을 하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서 이제 네 번째 퀘스트가 있거든요.
박종환.
이게 살짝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추.
자, 그럼 에이전트 다시 하고 뛰어.
뛰어.
오케이. 이제 거의 다 도착했죠. 자, 거의 다 도착했으니까 이제 여기로 도착하면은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제 이 16번 이제 이거를 이제 클릭해 주시면은 되거든요. 자, 이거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짜잔, 네 번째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돌리시.
자, 근데 마지막 대망의 다섯 번째 퀘스트는 이제 빅시티로 가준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토일렛 팀으로 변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무 이제 캐릭터 변신하면 됩니다. 이제 때릴 수 있는. 그래서 저는 버즈솔 돌연변이나 버서커 돌연변이로 변신하신 다음에 저는 이걸로 변신할게요. 그럼 이제 공격이 있잖아요. 이 공격으로 이제 AI 카메라맨을 잡으면 되거든요. 여기 있죠? 플런점의 AI. 이제 얘를 잡을 겁니다. 머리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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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자, 이건 잘 안 잡아지거든요. 버저소로 할게요. 전기톱이기 때문에. 야, 때리고 때리고.
그러면 도착했다.
야, 이 녀석. 오케이, 컷. 자, 이렇게 컷하시게 되면은 이제 타이탄 컴퓨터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와!
와, 어렵지만은.
자, 그러면 타이탄 컴퓨터맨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와, 진짜 퀄리티는 진짜 스키비버스처럼 와, 쩌네요, 진짜. 그리고 이제 이 이제 타이탄 컴퓨터맨의 이제 뭔가 다른 점이 그냥 타이탄들은 제트팩이 있는데 이제 이 오로지 타이탄 이제 컴퓨터맨만 이제 날개로 이렇게 날아다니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탄 컴퓨터맨은 이제 처음에 검 능력이 있고 15렙이 되시게 되면은 또 새로운 능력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검 능력 촤! 촤! 그리고 마지막에 빵! 와, 진짜 엄청 멋지네요. 그리고 이제 이제 스키버스가 다시 돌아와서 이제 스키버스에 대한 이제 영상을 이제 또 자주 올릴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제 오랜만에 다시 나온 이제 스키비버스, 그러니까 이제 토일렛 버스에서 이제 타이탄 컴퓨터맨 얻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자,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재밌고 이제 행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로바!
로바.